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케빈 워시 연방준비제도 의장 후보자가 금리를 내리지 않으면 소송을 하겠다는 농담을 던졌습니다. 현지 시간 삼십일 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이십오 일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알팔파 클럽 연례 만찬에서 워시 후보자에 대해 연준 의장 역할에 딱 어울리는 사람처럼 보였다고 언급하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알팔파 클럽 연례 만찬은 정치와 경제 분야의 거물들이 모여 자기 비하적 농담을 주고받는 자리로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공화당의 밋 롬니 전 상원의원을 좌파라고 언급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또한 존 로버츠 연방대법원장에 대해서는 난 그 사람 비위를 맞춰야 하는 입장이라며 농담을 던졌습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기자들로부터 진위를 묻는 질문을 받자 농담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트럼프는 워시 후보자에게 금리 인하에 대한 약속을 요구하지 않았다고 밝혔지만 오월에 임기가 종료되는 제롬 파월 의장에 대한 불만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그는 연준의 금리 동결 결정을 비판하며 우리나라 국가안보를 해치고 있다고 원색적으로 비난했습니다. 트럼프는 기준금리가 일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알팔파 클럽 연설에서 이란에 대한 군사적 대응 가능성도 언급하며 이란이 핵 협상에 응하지 않으면 다시 폭격할 수 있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